음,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부동산은 아주 멋진 부동산입니다. 지금 와 있는 곳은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라는 곳이고요. 여기 운심리는 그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하고 경계에 있습니다. 어, 뒤에 오늘 보는 것 주택은 신축이고요. 약간 내부가 마무리가 좀 덜 되어 있는데 지금 동북향이네요. 향이 좀 아쉽긴 합니다. 강을 내려다 보고 있어서 자, 주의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에 나즈막한 야산 이 주택은 옹벽에 그 보강토 공사를 해서 했, 했고요. 지금 보면 멀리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고 있고, 뭐 혐오시설 없고 아주 환경은 좌우에 아주 좋습니다. 오늘 눈이 와서 촬영을 나왔는데요. 지금 오른쪽에는 <clears throat> 자연석 돌을 쌓아놓은 상태고요. 뒷면에는 보강토 공사를 해 놓으셨네요. 아, 겉면에는 목조주택인데 겉에 우성벽돌 멋진 비싼 돌을 쌓아 놓으셔가지고 전디에 잔디밭도 공사는 끝나 있고요. 여기 보면 돌계단 한 사십 계단 정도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돼 있고요. 데크는 합성 데크를 해놨습니다. 보니까 창도 엘지 시스템 창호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뭐 도어도 최신 도어로 해놨네요. 도어 두께도 상당히 도어 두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는 것처럼 보면 자동 도어락입니다. 자동문 설치해 놨고요. 그냥 자동으로 이렇게 뭐 금색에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자, 한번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실이 아주 매우 큽니다. 어, 멋진 어, 아주 비싼 구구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감들 보니까 멀바우로 멀가 되어 있고, 이 층에 거실에서 보는 주방 위에 이 층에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뭐 싱크대도 아주 시원스럽게 그냥 보통 뭐 다 타일 붙여 있고요. 창은 보면 엘지 하우시스 창입니다. 엘지 자인 거네요. 뭐 조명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갈 공간이 있네요. 일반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공간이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오른쪽으로 보면 보조 주방이 하나 있네요. 여기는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가 되겠죠. 다용도실에서 뒤로 나가 보니까 여기 옹벽 쳐져 있는 곳입니다. 아주 벽돌도 벽면, 뒷면까지 잘 해놨고요. 하수구, 우수, 물, 빗물 해놓은 그런 곳입니다. 주방의 전등도 그렇고요. 뭐 식탁등도 아주 멋있는 식탁등을 달아놨네요. 거실에서도 보는 뷰가 아주 멋집니다. 멀리 보이는 게 남한강이고요. 어, 강 건너 천장에도 보니까 멀박으로 해서 서까래를 멀박으로 만들어 놨고요. 일 층에 다락방이 하나 있습니다. 음. 창들은 전부 엘지 시스템 창호, 삼중 창호입니다. 삼중 창호. 각 방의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한 개씩 부착이 되어 있네요. 저기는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저 공동 화장실인데 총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인데, 음, 뭐 여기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샤워부스도 보니까 약간 턱, 턱이 지게 만들어 놔가지고, 음, 그 파티션과 이게 변기하고 세면기 있는 부분하고 여기에 샤워 있는 부분에 턱을 만들어 놔서 물이 어, 이쪽으로 오지 않게 건식 형태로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수전 도기도 뭐 고급형 썼고요. 도기도 대림거 쓰셨네요. 대림거 쓰셨고, 뭐 치마형 변기라서 음, 청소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어, 안방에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티비장까지 다 세트로 되어 있네요. 안방에서도 보는 뷰가 아주 좋습니다.
안방에서도 보는 강이 아주 잘 보입니다. 음, 지금 강이 보이는 쪽은 정확하게 동북 방향으로 강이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뭐 그렇게 생겨가지고요. 안방도 상당히 큽니다. 여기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 여기 보면 이게 문섬, 문틀인데 다 멀바우로 깔끔하게 하셨네요. 보통 몰딩 쓰고 마는데 몰딩 쓴 게 아니고 전부 다 멀바우로 이렇게 했고요. 여기는 안방 옆에 보조옷장이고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 여기 욕실, 안방 욕실인데요. 뭐 여기, 여기도 대림 거고, 수전도 뭐 아까 공동 화장실하고 똑같고요. 여기도 이렇게 안방 화장실도 상당히 크네요. 지금 가로로 타일이 여섯, 일곱, 여덟 개 그러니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폭은 한 천삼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샤워하는 곳하고 변기하고 이렇게 턱을 만들어 놔서 뭐 물기가 접근하지 못하게 되어 있고, 뭐 모든 창들은 엘지 창이고요. 뭐 환풍기도 되게 소음이 없는 그런 재질이고, 등도 전부 엘이디 등입니다. 뭐 보통 마감도 여기 보통 이렇게 요 부분에 몰딩 되고 하는데 몰딩 없이 어, 뭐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도어들은 다 우딘 거라는 브랜드 썼고요. 도배지는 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큰 안방이었고요. 안방 건너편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 한번. 음, 작은 방에도 지금 붙박이장이 붙어 있고요. 그렇게 크지 않고 좋습니다. 창도 아주 창이 달려 있고, 각 방마다 다 온도 조절기는 다 새로 저 각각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뭐 통로 자체도 엄청나게 넓고요. 이 집의 가장 좋은 점 바닥에 보이시나요?
음, 타일 대리석이에요. 그 다음에 안방도 이렇게 문틀 없이, 어, 강마루 깔으셨고, 이 걸레바지 자체도 전부 다 원목들로 하셨네요. 이렇게 보면 방까지는 강마루 했고, 여기에는 이제 타일 하셔서 거실 전체 바닥이 타일입니다. 타일. 신축이라서 아직 마감은 덜 됐고요. 이 층은 이제 올라가는 계단 있고, 시스템 에어컨을 전부 다 달으려고 지금 환기 현재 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데크에서, 자, 거실에서 데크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크가 일반 방부목이 아니고 합성 데크네요. 합성 데크가 상당히 비싼데, 어우, 여기 테라스에서 데크에 나오니까 훨씬 좋습니다. 어, 옆에 작은 길들이 있고요. 마을길이 있고, 정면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외벽 마감은 뭐 벽돌도 큰 벽돌이네요. 큰 벽돌에 기와 올렸고 징크 마감을 하셨네요. 지금 이렇게 조금 보이시나요? 여기 구멍? 여기는 그 씨씨티비를 나중에 달려고 이렇게 지금 씨씨티비 배선까지 다 해놓은 상태라고 그러시네요. 음, 테라스 데크가 일반 방부목이 아닌 합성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주위 환경들이 아주 널찍한 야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차장에서도 멀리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고 있고, 주차장에서 이렇게 나오면 돌계단이 있네요. 돌계단이 한 삼십 개 정도 올라가고, 아, 지금 신축이고요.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 운심리에 있습니다. 여기 운심리는 퇴촌면하고 경계에 있는 부분이고요. 인근의 환경이 좋습니다. 어, 남한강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곳이고, 인근에 완전히 숲세권을 쌓여있는 숲세권 주택입니다.
어, 차가 두 대 정도.